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둘 셋 하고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네?
아, 이거 내려놓으셔도 되는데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네.
좋아?
진행하시죠.
좋아.
자, 알겠습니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자, 롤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열네 번째 공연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피크닉은 롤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오늘 뮤지컬 모리스와 함께 열네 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많은 이벤트와 그리고 포토타임도 있고 이러니까요. 재밌게, 짧지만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까 이거 물어봤나요?
아니, 계속 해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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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해봐, 해봐.
재밌게 보셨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빠르게 저희 이제 럭키 드로우부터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네.
저 근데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 조금만
내가 말이 빠를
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해봐.
질문 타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영 점 칠 배.
아, 말이 빠르다고?
예, 예, 예.
어.
아, 제가 긴장을 하면 조금 말이 빨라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말을 조금 천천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행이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조금만 천천히. 어, 되게 고저스예요.
자, 일단 저희 이제 럭키 드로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 두 가지가 있거든요.
고쳤어요.
전 배우의 사인이 담겨 있는 프로그램 북을 이제 세 분, 세 분 이제 뽑아가지고 드릴 거고요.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사인 폴라로이드도 세 분인데 이제, 어, 이제 역할이 저희가 세 명이잖아요. 사람이 한 명씩 이제 뽑을 겁니다. 그래서 종류가 이제 무슨 말인지 아, 아시죠? <laughs> 역시 찰떡 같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프로그램북부터 먼저 뽑아볼까요?
한 명씩 뽑을까요?
프로그램, 아니, 이것도 두 개 다 한 명씩 한 명씩.
좋아, 좋아.
저도 먼저 한번, 저 먼저 뽑을까요?
좋아요. 네.
저 먼저 그럼 한번 뽑겠습니다. 자, 프로그램북입니다. 프로그램북. 과연 사인 프로그램북의 행운의 주인공은 누?
어, 선생님 다 뒤집혀져요.
아, 뒤집어, 뭐, 뭐, 뒤집을게요.
뒤집혀져요. 예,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나 뭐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조심해요. 네, 조, 조심하세요.
안 보고 뽑을게요. 그럼 됐죠? 됐다. 뽑고 한 명씩 이제 발표하는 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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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먼저 뽑아?
예, 뽑으세요.
아, 아.
한 장만, 한 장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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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뒤집혀요. 뒤집혀요.
형, 안 보고 뽑을게요.
아니야, 거기 뒤집혀. 아니, 예.
절대 안 보이지.
좋아요.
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기 A 구역, B 구역, C 구역 이제 아시나요? 예, 이제 알아요?
제가 이거 잘 찍거든요. A, B, C입니다. 아시겠죠?
맞아요?
맞, 맞아요. 맞, 맞죠? 네. A, B, C, A, B, C.
예, 좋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일 번부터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일 번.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영열이 있어요. 영열.
아, 영열, 오케이.
야, 좀 특이해. 영렬이 있어.
어, 신기해.
영열.
자, 그럼 저부터 가보겠습니다. 대망의 사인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세 분 중에 한 분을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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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객석 일 층, 일 층.
일 층
자, B구역
B구역
오 열.
오 열.
정확히 집어보겠습니다. 오 열 어디지?
손 드실 거야.
오 열 육 번! 육 번 맞으시죠? 아,
아,
오.
축하드립니다. 좀 이따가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발표하겠습니다. 객석 이 층
아하, 이 층
오, 이 층.
B구역
B구역.
십칠 열.
당황하셨어요?
아, 먹었어요? 삼 번
십칠 열 삼 번 저쪽에 계실 것 같아요.
손 들어주세요.
십칠 열이면 제일 끝일걸요?
어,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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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웬디, 웬디.
그죠, 그죠?
꼭 찾아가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자, 저는 객석 이 층 B구역 십육 열 삼 번.
개인.
오? 앞에 분 아니세요? 그쵸?
오.
오.
이거 보관.
본인이 본인이 아, 해야죠.
아, 형이
예. 각, 각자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으로 사인 폴라로이드 한 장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 한번 질러!
엠씨 주역이었습니다.
자, 그럼 제부터, 아, 제, 저, 저부터 먼저.
기세가 있다. 그냥 쟤부터 하세요.
저부터, 저부터. 아, 저도 탐나는 저의 폴라로이드. 죄송합니다. 소중히 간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 아, 이거 그냥 뽑는 거구나. 뽑는 거.
많이 당황하셨어요. 자, 발표하세요.
자, 발표하겠습니다. 저부터.
끝나는 거죠?
자, 뮤지컬 모리스 알렉. 알렉 역의 사인 폴라로이드 가져가실 행운의 주인공은 객석 일 층 B구역 B구역 칠 열 칠 열 어디였지? 칠 열 손 들어주세요.
진료를 손들어.
그렇죠, 칠 열.
찍고 계신데 어떻게 들어요, 지금.
아, 칠 열 오 번 축하드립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받아가세요.
자, 모리스 사인 폴라로이드입니다. 객석 일 층 B구역
어, B구역.
십일 열 오 번.
손님 어,
어, 아, 네, 축하드립니다. 꼭 찾아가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찾아가십시오.
저는 클라이브 사인인데요.
사인 폴라로이드요.
아, 사인 폴라로이드인데요. 객석 일 층 C구역 팔 열 칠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꼭 찾아가세요.
찾아가세요.
자, 오늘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무대, 무대 인사 저희가 이제 좀 있으면은 오늘 어땠나 소감을 한 명씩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이거 끝나고 이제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하시고 찾 왜요? 아까 한 얘기예요? 아니죠. 티켓 확인 후 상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뮤지컬 모리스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천 원의 또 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소리 질러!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요. 다음에 뮤지컬 이제 모리스를 관람하실 때 꼭 사용해 주시기
어, 오늘 공연, 어, 너무 따뜻하고 그, 기운 넘치고 행복하고 <laughs> 그러니까 어? 정말 어, 이게 원래 행복한데 행복한 이야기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행복한 공연인데 행복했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 남지 않- 이상한 소리 하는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도 남은 시간 많이 잘 즐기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땀 흘리면서 <laughs> 재밌게 할 테니까요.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좋은 기억으로, 어, 계속 남을 수 있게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라도 저희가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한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감사하고, 어, 승환이가 말했던 것처럼 따뜻한, 하지만 오늘은 좀 더웠던 것 같습니다. 뜨거운, 오늘 좀 뜨거운 공연이었고,
뜨거운.
뜨거운, 예? <laughs> 뜨거운, 뜨겁게 했고요. 밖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안 슬퍼지려고 좀 노력했는데 잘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모리스가 가진 어떤 이야기를 더 선명하게 보이고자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 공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남은 기간 동안 또 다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또 즐거운 추억의 한 페이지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가세요. 아, 아, 저도 오늘 진짜 이제 모리스가 막공까지 얼마 남지 않아서 더 점점 더 이제 한 회차 한 회차 지나갈수록 소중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진짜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낮에. 지금도 많이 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신발 이렇게 젖어, 젖으면, 젖어서 막 오셨을 텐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이벤트 또 너무 즐거웠고 즐거웠고 되게 행복하게 집 가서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포토타임을 가져볼 건데요. 저희 느낌 아시죠?
아니, 잘 모르겠는데.
어, 뭐야? 하, 감사합니다. 조명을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손수건 있어?
어, 있어요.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 근데 오늘 객석은 안 더우세요?
딱 저기, 자 여기 여기 경계선으로 굉장히 뜨겁습니다.
추워요? 이게 그렇게 있어요?
달라, 달라, 달라.
그렇게 아, 조명이 있어서 그런가?
어, 어, 달라.
우린 달라.
저희가 오늘 진짜 이렇게 더웠던 적 없는 것 같아요. 다 따...
오늘 오늘 역대 역대급이에요, 그죠?
진짜.
자, 자 사진 빨리 찍.
아,
자, 자, 보세요.
머리 괜찮아?
이뻐, 이뻐, 이뻐.
앉아?
어, 오늘 앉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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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안합니다. 네. 갈까요?
그러면 이렇게 가자.
아, 좋아요.
이렇게.
네, 먼저 C구역부터. 네.
피크닉!
<laughs>
No ticket.
Yes. 오늘 좀 이상하죠?
야, 너 계속해라. 재밌다.
더 입, 나 더 입은 것 같아.
자, 이제 중간 B구역.
예, 예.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와!
오.
<laughs>
또, 또, 또.
또 해줘, 또 해줘, 빨리.
B구역! 많이 타, 타, 저기 럭키드로우 당첨 많이 되셨는데.
A구역. 자.
A구역!
오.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반짝반짝해요, 손수건이. 당연한 말인데.
와, 근데 진짜 그 사진기 렌즈 있는 부분이 진짜 여기 다 눈, 눈동자 같아요. 좋아요. 다섯 가지만 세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 스페셜 포즈. 아, 네, 네, 또 하나 할까요?
스페셜 포즈?
오.
질 거예요?
나 이, 이길 생각이 없어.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물웅덩이 조심하세요. 저, 아,
같이 인사하자.
같이.
아, 아, 저 인사.
같이.